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은 2025년 9월 28일 일요일이고 지금은 이 볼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볼타가 지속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지라인이 무너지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고 거기에 지금 시장 상황까지 더해지면서 낙폭을 키우고 있는데 10월부터는 충분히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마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 상황과 함께 볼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에 대한 반등 시점과 대응 전략 알아볼게요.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빠르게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따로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주요 가격 라인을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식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미 영상에서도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하시면 좋을지 전달을 다 해드렸습니다. 이미 얘 같은 경우에도 9월 16일 날 영상을 통해서 미리 여러분들께 분석 공유해드렸고 타이밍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따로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기 전에 시장 상황 먼저 간략하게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원래 비트코인 주기가 4년 주기였죠. 4년 주기 반감기에 맞춰서. 근데 지금 5년으로 바뀌었고 시장의 정점은 26년 6월일 것이다 라는 전망이 함께 나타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9월은 조정장이었으므로 10월부터 이제 연말 반등이 시작될 것이며 내년 6월이 고점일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라는 건데요. 전 골드만삭스 임원이자 금융미디어 리얼비전의 창립자인 라울팔이 최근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의 장기 사이클에 대해 분석을 하며 현재 진행 중인 시장은 전통적인 4년 반감기 주기보다 확장이 된 5년 시장 주기에 해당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26년 6월을 특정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반감기 주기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했다면, 반감기 이후로 몇 개월 후에 고점을 찍는 흐름을 반복했다면, 이번에는 글로벌 유동성과 달러 사이클 그리고 채택 속도와 맞물려 사상 최고치를 갱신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4년 주기로 움직여 왔는데, 그리고 반감기 이후에 12개월에서 18개월 후에 강세장이 정점을 찍는 흐름이 반복이 되어 왔는데, 실제로도 계속적으로 반감기 이후로 그런 패턴들이 나타나면서 4년 주기론을 각인시켰지만, 이제는 이 메이저 자금들이 워낙 많이 들어왔고 국가, 기관, 기업들 할 거 없이 ETF를 통해서도 많은 자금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와 같은 흐름으로 이어지진 않고 좀 더 확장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라는 전망을 내놓은 거죠. 그래서 저도 그렇고 구독자분들도 그렇고 이번에 수익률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홀딩을 유지하고 있는 이유는 시장의 정점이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고, 오히려 이런 조정 구간은 우리가 충분히 매수의 관점에서 고려할 수 있는 구간이므로 기회를 살려야 되는 시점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시장 흐름 읽으면서 매매하는 거 어렵고요. 타이밍 맞추는 건 더 어렵습니다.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따로 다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10월부터는 우리가 충분히 좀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상황이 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일단은 얘가 지금 주요 지지라인이 무너지면서 접근하기가 조금 까다로워졌어요. 그래도 나는 매수를 해야겠다 싶으시면 얘한테 있어서 이전 저점 라인 구간, 주봉상 보시면 저점이 확인이 됩니다. 금액으로 봤을 때는 저가가 559원이에요. 그러니까 559원이 이탈되지 않는 선에서 이탈 시 손절에 대해서 고려해 볼 수 있다는 거고요. 지금 가격 기준으로 매수하시려면, 왜냐면 이전에도 보시면 주요 지지라인이 무너지고 나서 낙폭을 준 이후로 이렇게 반등을 했던 그림이 나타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이때랑 똑같습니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이번에 충분히 10월 달에 충분히 돌아 올라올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마련이 될 수가 있고, 연말 가까워질수록 반등에 대한 가능성 또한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나는 그럼 한번 걸어보겠다 싶으시면 지금 가격 이하 580원 이하로 관심을 갖게 되신다면 이렇게 손절 라인을 잡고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볼타를 보유하고 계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 질문 주세요. 제가 바로바로 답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질문이 많으실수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더 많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얘가 반격을 시작한다면, 반등을 시작한다면 일단 1차적으로 이 노란 색깔 선 구간, 주봉상 아까 바닥이었던 구간이죠. 금액으로 봤을 때 655원입니다. 655원이 1차 예상 저항 구간이 되고요. 얘가 이 위로 올라타면 빨간 색깔 선으로 표시된 볼린저 밴드 상단 금액으로 735원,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자, 그런데 얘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안착하면 이 선을 타고 추가 상승을 보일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 이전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빨간 선을 타고 상승하는 모습 보이시죠? 이거는 그냥 얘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시장까지 도와줘야지 이렇게 가파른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간 선을 타고 상승하다 보면 이 하얀 색깔 선과 점선으로 표시된 기준선 장기평선 구간이 저항으로 맞게 될 거예요. 여기도 현재 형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위로 올라타면 올라왔던 것보다 더 큰 상승 탄력을 이 기준선과 장기평선 위에서 보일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알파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렇게 됐을 때는 이 주봉상 그 다음 박스권 상단이 1,400원 라인이에요. 여기가 1,400원이고 이 위로 올라타면 당연히 그 위에 매물대 라인까지 upside가 열릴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다만 말씀드렸지만 이 부분은 시장이 결정할 일이고 매물대 라인을 뚫고 잘 지지를 받아주느냐 이런 것들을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시장 보면서 대응하는 거 어렵습니다. 타이밍 맞추는 건 더 어렵고, 그래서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따로 다 전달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고요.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